안녕. 저는 오늘 놀러 갑니다. 와. <laughs> 네, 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 겁니다. 히히. 술 없이 처음 놀러 가는. 안녕. 살짝 출출.
어, 살짝 출출.
뭐, 뭐 먹어? 한 십오 분 애매해서 뭘 먹긴 좀 그렇고. 하면서 그냥 카페? 카페 나쁘지 않다. 일로 와. 벨시. 다 사, 다 사. 먹고 싶은 거 다 사. 다 사, 다 사. 니가 사, 니가 사. 니가 사 먹어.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삼십오 번 홈 어디로 가야 돼? 끝에. 감사합니다. 아, 뭐야. 나 벽인 줄 알았네. <laughs> 아, 지금 미쳤나봐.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laughs> 아, 웃겨. 오늘의 데일리룩. 아, 며칠부터 이렇게 초콜릿이 먹고 싶은지. 너무 민낯인데?
아이고.
짠. 메이크업 출발. 출발.
도착 지점을 한참이나 지나서 강원도를 와버렸는데, 철원을 와버렸는데.
성 안 나와?
아, 저희가 둘 다 못 들어가지고. <laughs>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응,
<laughs>
나수리 일동.
어떻게 둘 다 모르냐? <laughs>
어? 이건데 삼천이 번. 엥?
엥? 그래도 우리가 긍정적이어서 참 다행이야.
이럴 때 아니면 철원 올 일이 언제냐.
언...
좋게 좋게 생각하자.
그래.
이렇게 된 거 기분도 좋겠다. 로또나 하나 사가자.
<laughs> 어, 좋아.
어.
내가 사줄게.
좋습니다.
오, 현금 있어, 현금 있어. 오천 원짜리 주세요.
이렇게 특별한 날에는 로또를 사는 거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어느 날 잠수 타면 우리 로또에서 이제 뜬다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드릴게요.
어? 후회 안 하십니까?
안 합니다.
이게 일 등이면 어떡하실 건데요?
아, 그래도 내가 사드렸는데 십 퍼센트는 떼주시겠죠?
십 퍼센트 드리면 증여세가 더 나옵니다.
네.
그냥 결혼하시죠.
<laughs> 그게 무슨 논리야, 그게. 틈만 나면 그냥 틈새 시장으로 어필하시는. <laughs> 안내하시죠? <laughs> 제 말 잘 듣습니다. 마트로 뛰어! 마트로 뛰어! 안심콜도 찍어. 아, 얼마 줘? 얼마 줘?
하지만 삼천 이천 원어치만 주세요.
이천 원치? 알았어. 어, 이게 신선한 걸로 줄게. 신선한 걸로.
예.
음. 맛있게 먹어.
네. 흔들어봐 빵댕.
진짜 안 먹어?
한 병만 먹을까? 이것도 한 병 아닐까? <laughs>
역시 메인은 고기지. 오, 오겹살?
어, 오겹살. 아, 진짜요?
없어요? 아쉽다. 쌈장.
음료수!
좋아해.
자!
나랑 고기 먹을래?
<laughs> 엄청난 고백법이었다. <laughs>
사장님, 오겹살 있어요?
네, 한 근에 만 사천 원.
한 근만 주세요. 껍데기 있는 거죠? 좀 두껍게 해주세요. 네, 좋아요.
괜찮아요. 네.
Ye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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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너 허피스 걸렸나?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프지 말고 겨울 이겨내느라 고생했다. 어, 안녕, 야옹아.
아, 한번 가볼까? 이 아이템이 뭐
안녕하세요. <gasps> 맛있겠다. 그냥 불닭을 살까?
다 사! <laughs> 내 삼촌 내가 살게.
다요?
응.
다요?
먹고 싶은, 먹을 수 있는 만큼 다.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예.
잼민이들이 또 지나칠 수 없는.
그럼.
어, 이거 하나 사서 얼굴에 붙이실?
오.
개 이쁘다.
오.
그의 은밀한 취향. 아, 왜 저래? 응?
이거 어떻게.
<laughs> 그냥 로또가 되려고 이러나 보다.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 걸으세요.
어, 다 골라도 돼요? 다 사주시나요? 자기야? 눈을 왜 그렇게 떠? Heartbeat 뚝 뚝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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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
삐, 삐, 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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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Can you be my heartbeat?
노란색 빛을 내는 점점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타버려 내가 말지도 틀린지도 모르겠어. 눈앞이 새노랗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택시비 내기. 가위바위보.
내가 다 낼게.
아. <laughs> 치사한 사람 됐어. <laughs>
심지어 가위바위보도 내가 이겼어.
그니까.
정원갈비?
저.
<laughs>
얘 잘생겼다고 띄워주지 마세요, 기사님. 진짜 잘생긴 줄 안단 말이에요.
선상선열회잖아.
<laughs>